인력이 문제이기 때문에 인력은 뭐예요?
맞아요.
돈으로 연관되잖아요.
네.
저희 일이 집집마다 수작업으로 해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나와야 되는 건 오늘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 내 문에 있는 사람 같이 밤새고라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서 당일에 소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얼음 있고 사람을 준다고 하더라도 바로 투입이 못해요, 현장에.
교육을.
예. 왜냐하면 집집마다 이게 찾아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겸배, 그러니까 사람이 연가를 그렇게 간다든가 무슨 일이 있어 경조사에 있다고 해도 마음대로 쉴 수 없고 설령 쉰다고 하더라도 부담을 안고 있어요.
네.
아파가지고 병가에 냈을 경우에도 그런 상황들이 가끔 도래를 하는 게 좀 어느 정도 우선은 뭐 나와야 될 상황도 없잖아 있긴 있어요.
네.
근데 못 나올 상황 같은데도 독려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것 때문에 애들 보통 아침에 일곱 시에 출근해가지고 명절 소통 기간은 보통 아홉 시, 열 시.
그 겸배라는 게.
정부에서도 그 대책을 세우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점차적으로 뭐 좋아진다는 쪽으로 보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도 많이 인력을 부족한 편이고.